내 <laughs> 딴짓. 그리고 되게 겁이 많아요. 아유. 살짝 약간 큰 동작하면 아유. 엄청 이렇게 패닉해요. 아유. 그리고 수영도 못해요, 그것 때문에. 어렸을 때 수영 못 시켰으니까. 금방, 금방 <laughs> 들어와. 금 게... 들어와. 아, 귀여워. 오, 어, <laughs> 들어와. 아, 뭐, 어! 아빠랑 관계가 일단 너무 좋아. 잘했어, 잘했어. 오, 이쁘다. 옳지, 옳지. 굿, 굿, 옳지. 갈수 있다. 해야 돼요? 조금 얘는 두명 조끼 입혀가지고요 보이자 옆에서 잡아주면 수영 금방 할것 같다. 오, 너무 잘했다. 면오면그러옳오이한번 어, 어, 그냥 구명. 쭉, 쭉 당겨도 할수 있어? 오이치가 뒤에 손잡이 잡고 그냥 들어서 올려주세요. 여미. 이제 아, 굿, 굿, 옳오 굿. 역시 리틀 리버는 맞아. 잘하, 잘해, 잘한 잘한 거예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너무 잘했어. 잘했어. <웃음> 잘했어. 잘했어. <웃음> 잘했어. 그래도 잘했어 잘했어. 잘른이 너무 잘했어. 운명 운명 그만 그만. 아까 운명이 어, 잘못... 오, 잘 들어간다. 지그 자신감 꼬리도 올라갔어. 도전 이걸. 운명. 운명. <laughs> 오! 오 wow. 진짜 불러주세요! <웃음> 와! 오! 잘했어, 잘했어! 잘 그래도 잘했어! <laughs> 너무 감동이 <맛있다. 웃음> 간식도 먹었어! 잘했어! <laughs> 너무 감동이야!